57개월의 기적, 누가 이 남자를 막을 수 있을까? 트로트계에서 다시는 나오기 힘들 기록이 세워지고 있다. 무려 57개월, 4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은 1위. 팬들은 말한다. 임영웅의 기록은 숫자가 아니라 역사다. 9월 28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이름은 익숙했지만 이번에는 더욱 놀라웠다. 임영웅이 또다시 1위를 거머쥐며 57개월 연속 왕좌를 지켜낸 것이다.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까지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결과였다. 특히 브랜드 평판 지수는 지난달보다 14.44% 상승, 거침없는 상승 곡선을 그렸다. 더 놀라운 건 단순히 팬덤의 힘만이 아니다. 링크 분석에서는 공연하다, 기부하다, 출연하다가 키워드로 떠올랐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키워드 분석에서도 영웅시대, 순간을 영원처럼, 섬총각 영웅이 상위권에 올랐다. 팬덤과 대중이 그에게 부여한 또 다른 이름, 또 다른 의미였다. 긍정 비율은 무려 94.57%. 사실상 절대적인 신뢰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도대체 이 힘은 어디서 오는가? 답은 단순하다. 팬과의 소통, 무대에 대한 진심, 그리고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 임영웅은 스타를 넘어 시대의 아이콘으로 변모했다. 57개월 연속 1위라는 기록은 단지 차트 위 숫자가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새겨진 불멸의 증거다. 지금 한 가수가 역사를 쓰는 순간을 함께 목격하고 있다. 그리고 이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임영웅, 그 이름 앞에 오늘도 기적이라는 단어가 어울린다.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